자, 오늘은 드디어 제가 다크소울 쓰리라는 게임을 녹화하기 위해서 잡아보았습니다. 곧 있으면 다크소울 쓰리가 이제 디엘씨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요즘 또 한때 사그라들었던 다크소울의 인기가 핫하죠. 일단 제가 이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전에 제가 한번 해봤는데 한지가 좀 오래돼서 키도 다 까먹고 했으니까 좀 봐야겠죠. 다시 들어가서 한번 다시 경험해보죠. 자, 다크소울 쓰리 갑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내가 좀 이렇게 답답한 걸 싫어한다, 혹은 내가 좀 오늘은 뭔가 좀 이렇게 깔끔한 걸 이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지금 나가세요. 자, 갑니다. New game.
Yes, indeed.
Yes. Yes.
It is called Lothric,
아우, 그래픽 굉장히 좋군. 오랜만에 봐도.
where the transitory lands of the Lords of Cinder converge.
로스릭. 이것은 로스릭.
In venturing north,
순례자들이야?
the pilgrims discover the truth of the old words. The fire fades,
일단 장작이란 게 이제 메인, 메인이죠, 메인.
and the lords go without thrones.
약간 장작의 왕, 그 다음에 뭐 약간 불과 관련된 뭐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다크소울 스토리를. 이게 게임 자체만 해가지고는 스토리를 알기가 어려운 면이 좀 있어가지고.
When the link of fire is threatened, the bell tolls,
계승의 불이 꺼질 때 종이 울려 퍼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러 가시지.
unearthing the old lords of Cinder from their graves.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Aldrich, Saint of the Deep,
어, 엘드리치. 오. 어, 꾸멀꾸멀. 크, 진짜 언제 봐도 간지다.
Farron's Undead Legion, the Abyss Watchers,
환란의 불사대. 오. 딱 봐도 졸라 세 보이는 애들이죠? 뭐야, 뭐야, 뭐야.
and the reclusive lord of the profaned capital,
오, 겁나 커. 거인족. 아, 근데 진짜 멋있지 않아요? 다크소울은 캐릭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Yhorm the Giant.
거인 용.
오, 소리 봐봐. 오, 개간지.
Only in truth,
왕관?
the lords will abandon their thrones.
여지껏 나온 애들이 다 왕이죠, 왕. 아, 나왔다.
And the unkindled will rise.
여신이죠, 여신. 화방녀. 아, 다크소울의 화방녀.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And so it is
끌려가는데? 그쵸, 약간 반지의 제왕 느낌도 나죠.
that ash seeketh
이게 굉장히 난이도가 극악인 게임입니다. 정말 어려운 게임을 대바라 하면은 빠지지 않고 꼽히는 그런 시리즈예요. 다크소울 시리즈가. 한번 가볼까? 좋았어, 나왔군. 일단 뭐 언제나 캐릭터를 만들고 시작하겠죠? 일단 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캐릭터의 이름은 어... 이거 한글 안 되겠지? 음, 한글 안 되네요. 캐릭터 이름을 뭘로 할까? 여자 하자고요? 여성 하자고? 여성. 일단 이름부터 정해야 돼. 갈량사팔? 싫어요. 좀 그럴싸한 이름 없나? 아, 저 다쿠소 어때? 다쿠소. 쿠소! 아니, 그래도 어제가 한글날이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사팔로 하자고? 에스오엠이라니. 포테토칩? 포테토칩? 아니야. 좀, 아, 좀 멋있는 이름 좀 생각해봐. 기사 같은 이름. 막 되게, 되게 막 중이병 걸린 이름. 나이트메어 막 이런 거. 다크토머스. 야, 괜찮다. 치토스 괜찮다. 좀 세 보이네. 치토스. 오, 약간 기사 이름 같아. 치토스. 오, 치토스로 하겠습니다. 약간 좀 뭔가 매워 보이고 강렬해 보이네. 아, 근데 여잔데. 여자 이름인데 치토스야. 야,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그냥 치토스 가죠. 어, 뭐 이거 오래 하지 말고. 치토스. 성별 여성. 어, 이게 어깨가 줄어드네. 그쵸? 능력 차이는 없다고 하니까 뭐 일단 여성으로 가겠습니다. 그다음 연령층은 당연히 청년.
출신은 뭐 있지? 기사. 방랑의 끝에 쓰러진 이름 하급기사. 높은 체력과 단단한 금속, 갑옷으로 타격에 버틴다. 노년하자고? 싫어요. 얘는 기량이 높은 캐릭터네요. 그 다음 얘는 근력캐, 근력캐고. 누더기를 걸치고 있지? 도적, 자객. 법사류는 다크소울 할 때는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전 보통 칼 쓰는 애들을 많이 합니다. 칼 쓰는 애들. 성직자도 있고. 뭐야 이건? 태생도 모르는 벌거숭이. 한도 끝도 없이 어리석은 자가 아니었다면 매장될 때 모두 벗겨졌을 것이다. 아, 아쉽군. 어리석은 자였으면은 벗고 나온, 벗고 나온 건가? <laughs> 어, 아니, 아니고요. 이거 하자고? 흙수저인데 이거? 아니야, 이거 누더기구만. 이거 돌려보지 못하나? 이거 도, 돌리는 거 없나 이거? 이거 이렇게 옆으로 넘겨보는 거 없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능력치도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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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능력치도 이거 스탯 분배가 똥망 캐릭이에요, 여러분. 똥망 캐릭. 일단 이거 하자고? 아니야, 야, 이거 하자. 기사 하자, 기사. 이거, 이건 좀 아니잖아. 기사 하겠습니다, 기사. 기사가 제일 무난합니다. 그래. 부장품, 생명의 반지, 에이치피가 늘어난다, 여신의 축복, 불의 보석, 어리고 흰 나무까지. 이거 뭐가 좋은 거지? 불의 보석이 좋은 거였나 이게? 강화는 녹이슨 금화가 좋다고요 이거? 불의 보석이 좋은 거 아니에요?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마 이걸 거야. 자, 이제 생김새를 보죠. 평민. 지린다. 오, 방금 엄청난 걸 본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오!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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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평민이 제일 귀족같이 생겼네. 이거 근데, 아, 외모에서 바꿀 수 있지? 맞아, 맞아. 연령층, 외모, 체질, 근육량. 어, 근육질로도 바꿀 수 있고. 아니야, 아니야, 근육 하지 맙시다. 근육은 하지 말고. 체모량. 어, 어우, 극혐. 어, 극혐. 안에. 체격 상세. 머리 크다. 머리도 바꿀 수 있네? 잠깐만, 이거를. 아, 너무 크시네. 약간 모델 핏으로. 와, 요 정도 모델 핏. 나 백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 가슴. 가슴.
아, 이게, 아, 볼륨이 아니구나. 아, 갈비뼈가 넓어지는 거구나, 이거. 아이, 그럼, 그럼 안 돼. 어, 약간 꽃미녀 캐릭, 캐릭으로. 일단, 요 정도. 그래, 가슴뼈가 너, 늘어나는 거네. 허리. 저, 저, 모델 피, 모델 피. 팔. 팔도 약간, 근데 너무 말랐는데, 이거? 너무 마르지 않았나? 이래서 칼이나 짚겠어? 자, 어쨌든 다리. 에이, 한 대 치면 부서질 것 같아. <laughs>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부서지겠어? 설마? 능력치에는 상관없을 거예요. 좋아. 결정. 피부색. 어, 포스 지리고요. 거의 마왕인데? 아니야, 밝게 가자. 밝게 가고. 생김새 상세. 겁나 많네. 이게 연령 일비지 젊다 늙었다. 나인가 이게? 저처럼 저 닮은 동안으로 가죠. 약간 여성스럽게. 이게 뭔 차이가 있는 거지? 여성스럽다랑 남성스럽다가? 이게 여성스러운 거야? 왜? 이건 그냥 식중독 걸렸는데 왜 이게 여성스러운 거지? 이쪽으로 당기면 식중독이 걸리는데 왜 이게 여성스러운 거야? 어쨌든. 오, 지리구요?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 뭐야 이거? 남자야 여자야? 바꿔 바꿔 바꿔. 딱 중간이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자, 나도 모르겠어. 이거 여, 역캐야 남캐야? 잠깐만. 이 정도면은 역캐 같죠? 남캐, 남캐인가? 자, 좀만 더 땡기자. 이런 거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따라라. 아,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형태 과장. 이건 뭐지? 응? 뭐야 이게? 징징이야? <laughs> 지리고요? 야, 코, 코로 찌르면 그냥 다 죽겠는데? 오. 어마어마한 캐릭이 또. 아니야, 이건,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너 못났다.
이런 거 안 하는 게 좋겠네. 요 정도로 합시다. 좋아요. 그 다음에 얼굴 형상은 뭐 이렇게 많아? 그냥 머리카락만 바꾸죠. 머리카락만. 너무 많네요 이거. 머리카락만 바꾸자. 머리카락 스타일 많겠지? 머리카락. 하, 진짜 심각하다. 이거, 이게 머리, <laughs> 머리 뭐야? 오. 오! 예! 이거 무슨 간척지 탈모인데? 간척지 탈모? <laughs> 잠깐만. 아니야, 그래도 역캔데. 야, 역캔데 우리가 이러면 안 되지. 어? 이거 좀 이쁜데? 오, 이거, 이거 좀 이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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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래도, 그래도 갈량이 와이프다 생각하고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잘생겼네. 이건 꽃미남이야. 남자야, 이거. 남자야, 남자, 방금. 그니까 긴 머리 없나, 긴 머리? 오? 오! 방금, 방금, 방금! 숱한 남성들의 로망인, 아. 근데 포니테일 같은 것도 좋은데. 내 개인적인 취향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있나? 그냥 노말로 갈까? 어, 괜찮은데? 이게 별로예요? 단발이 낫다고? 아, 이거 너무 조선시대고. 오, 이거, 이거 자연스러운 웨이브. 생머리. 자연스러운 웨이브. 너무 지저분한가? 이게, 이게 괜찮네. 오, 이거 괜찮네, 이거. 그쵸? 보통 이 머리 하다가 많이 망해요. 그니까 나도 트윈테일을 찾았는데 없네. 여성분들이 자기가 이 머리 하면은 아닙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아닙니다. 일단 금발. 지저분해 보인다고? 아, 그래? 알았어. 그럼 또 내 캐릭을 그렇게 할 수 없지. 이게 제일 깔끔하긴 하다. 근데 이거 너무 남자야. 잠깐만. 만약에 없으면 그냥 이거 트윈테일인가? 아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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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아니야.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냥 이걸로 갈게요. 약간 좀 촌스럽긴 해도 제일 사람 같네요. 그죠? 수염? 오, 예!
<laughs> 아니야. 어, <laughs> 아니야. 자, 이렇게 결정하고 가죠. 아이, 수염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 나랑 결혼할 여자친구라고 생각하라며. 눈동자는 불, 약간 파란색, 그죠? 어, 좋아. 화장, 그래, 화장해야지. 뭐야, 이게. 아이라이너, 아이섀도우, 립스틱. 뭔데, 이게. 아이라이너가 뭐야? 그림, 저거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가 그 검정색 그리는 건가? 어, 어, 노노노, 노노노노. 바꾸죠, 바꾸지마. 문신, 문신. 오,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냥 하자. 게임이 중요하지, 뭐. 좋아, 됐어요. 자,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 캐릭터로 치토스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라이너랑 그거랑 뭐가 다른, 뭐가 다른 거지? 섀도우랑? 좋아, 가자. 치토스, 넌 내 거야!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뭐야, 뭐야, 뭐야. 나겠지? 쇼! 공동묘지에서 올라갔더니 시체가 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묘소. 간만에 느껴보는 감각이군. 이거 키가 뭐였더라? 어! 아, 잠깐만. 아, 이게 에스병이구나. 잠깐. 이게 양잡이고, 이게 구르기고, X가 뭐였지? X가 이게 공격, 막기, 점프가 어떻게 하는 거였지? 점프? 점프하는 게 있었는데. 아, 이게 점프. 점프고, 그니까 얼굴 열심히 만들었는데 보이지도 않네. 투구, 투구 빼고 가자. 내가 얼굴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보이면 안 되지. 장비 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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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만든 캐릭이 이거라고? 아니, 잠깐만. 나 이런 캐릭 만든 적이 없는데? 야, 껴라, 껴라. 안 되겠다, 껴. 껴, 껴. 음, 껴. 뭐 하면서 알아보죠, 뭐. 메시지를 읽는다. 공격. 이거 튜토리얼이죠, 튜토리얼. 조작법 알려, 알려주는 거. 뭐 대충 다 알고 있어요. 이거, 아, 이거 적군 고정하는 게 이거였지?
어, 저리가. 따라라, 따라라. 여기도 맵이 좀 초반에 많을 거라고. 애들 하나하나 잡으면서 맵에 있는 거 아이템 챙기면서 가보, 가보죠. 대시. 따라라, 짜라라, 짜라. 여기도 있네요. 버려진 유해의 소울. 저거 소울이 이제 저걸로 이제 여러분들 아이템 사기도 하고 경험치도 오르고, 오르기도 하고 그런 거죠. 여, 여기도 있구만. 이게 막는 거구나. 이게 막는 거구나. 에스 제피병. 제피병이 뭐지? 간만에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 적의 배후에서 알비. 치명적인 일격. 이거 뒤잡이죠, 뒤잡? 어, 아, 잘, 잘못 때렸네. 아, 저게 엠피 회복이에요? 아, 그래? 좋아, 좋아. 일단 이쪽에도 아마 애들이 있을 것인데. 패링. 패링이 또 이제 높은 공격력을 가지는, 어, 이건 패링이 아니고요. 어, 이거는 그냥 잡은 거고. 어, 맞다, 이거 발차기. 이게 상대 가드 무너뜨리는 기술이죠. 뒤잡 한번 해볼까, 일단? 간만에. 어, 야, 왜 이렇게 뒤잡이 안 되지? 올라와. 우리 에이스 오브 갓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얘네 뒤잡 연습이 안 되네. 왜 이렇게 약해, 애들이. 여기도 한번 가보죠. 따라라란. 뭐 초반에 뭐 애들은 되게 약한데? 돌아가라. Why? 이거 물에 들어왔다고 이렇게 무거워지는 건가? 흠. 보석? 올라가는 길도 있네요? 뭐야, 여기 뭐지? 아무것도 없구나. 저기도 아이템 있네. 게이드. 오, 잠깐만. 아, 맞다. 얘도 몬스터였지? 하, 하지만 형은 다크소울 원으로 단련된 실력을 안 갖고 있다. 자, 첫판부터 상대할 만한 녀석이 나왔군. 흐아! 다크소울은 구르기가 생명이지. 어어어어.
좋았어. 덤벼, 덤벼, 덤벼. 아예 얘한테 안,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방패 가드하면서. 흠. 하찮은 애완동물 자식. 오! 오. 근데 내가 공격력이 약한 건지 얘가 피통이 많은 건지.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친구, 친구, 친구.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에스병 없는데? 큰일났다. 아, 욕심 부리면 안 돼. 이게 행동기지를 다 쓰면 또 움직이질 못하거든요. 아, 여기 이게 위험해. 이게, 이게 위험해, 이게. 어, 죽겠는데, 죽겠는데? 어, 위험한데, 위험, 위험한데, 위험한데? 상당히 위험한 상태야, 지금. 피하고, 두 번만 때려. 빠져. 아! 넌 뒤졌다. 아, 이 새끼가. 아, 근데 세네. 처음에 잡기에. 애가 강력하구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요. 뭐 저런 것쯤은 뭐. 얘는 그냥 무시. 일단 이거 죽었으니까 주워 먹어야겠지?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어, 너희끼리 놀아. 야, 자, 이거 안 되겠다. 이러면 안 돼. 잡아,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어, 됐어. 아, 뭐 시작부터 망자 됐네. 이러면 안 되는데. 따라라라. 까짓 거 뭐 준비 운동 끝났으니까 뭐 제대로 잡아주죠 뭐. 야, 일로와 임마 새끼야. 준비 운동은 끝났다. 따라라라라. 아, 아직 망자 안, 안 된다고요? 게이드. 세 대 때리면 안, 안 좋은 것 같아. 두 대만 때려. 어허. 너의 패턴은 완벽히 익혔다. 하찮은 자식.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Hey, come. 두 번만. 허하. 오, 야, 미친, 이렇게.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이 쫄깃쫄깃한 기분 오랜만이군. 어허. 어디까지 가? <laughs> 아, 야, 임마, 어디까지 와? 빨리 와, 빨리 와. 얘가 일단 구르기나 점프해서 올 때. 우와. 하. 그리고 한 대만, 한 대만. 좋았어. 하! 크리티컬. 이게 앞잡이죠, 앞잡. 이런 하찮은 놈한테 죽었단 말이야, 내가? 건방진 자식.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연고모를 여행자의 소울. 저 쐐기석의 아이템 뭐 하는 거였지? 저것도 까먹었네. 따라라라. 슈르르르르. 아, 보스 무기 강화재료라고? 어, 소울 사천 소울 좋네. 뭐야, 뭐야. 우와, 아, 이 새끼가 지금 깜짝 놀라. 아이, 장난치러 오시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 와우. 이야. 그래픽이 리얼 리얼하네요. 화토불? 어, 오랜만이군. 화토불에서 일단은 능력치 좀 올려야겠죠? 아, 맞다. 여기서는 화방녀한테 올리는 거였죠? 이 화, 다크소울 원에서는 이게 화토불에서 이제 경험치로 능력 올리는 건데, 여기서는 아마 아닌 걸, 아닐 거야, 여기. 오! 아. 대시 중에 점프. 점프 알고 있지. 나 하나 잡고 패링 연습 좀 해볼까? 어영씨, 일로 와보세요.
방금 제대로 쳤는데 왜 패링이 안 되지? 따라라라. 아, 야, 제가 패링하다 죽겠다. 어어어. 아유, 이 자식아! 오오오오오. 오. 오. 얘 말고 다른 애한테 연습해야지. 어, 잠깐만, 친구. 어, 저리 가. 일단 회복 좀 해야겠다. 이거 회복하면 얘네 다 살아날 텐데. 따라라라라 따란. 역시 이 그지 같은 시스템 여전하군. 아니, 얘가 간을 재, 간을. 아니, 패링, 패링 할 줄 아는데 얘네가 간 보네요, 지금 올 때. 봐봐. 아유, 씨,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죽어, 그냥. 일단 여기 점프. 아, 저기, 저기. 아이템을 점! 후후! 먹어주고. 낙하 공격. 아, 이거 그대로 있네. 여기서 뭐야? 이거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알비. 아, 키 잘못 눌렀구나. 예, 아. 뒤잡 한번 가겠습니다. 뒤잡. 따라라라라. 어, 잘못 잡았네. 아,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군. 별로 가고 싶지가 않군. 하지만 가야 되지.